2025년 6월 27일 금요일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대축일 제1독서 에제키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주 하느님이 이렇게 말한다. 나 이제 내 양떼를 찾아서 보살펴 주겠다. 자기 가축이 흩어진 양떼 가운데 있을 때 목자가 그 가축을 보살피듯 나도 내 양떼를 보살피겠다. 캄캄한 구름의 날에 흩어진 그 모든 곳에서 내 양떼를 구해내겠다. 그들은 민족들에게서 데려내오고 여러 나라에서 모아다가 그들의 땅으로 데려가겠다. 그런 다음 이스라엘의 산과 시냇가에서 그리고 그 땅의 모든 거주지에서 그들을 먹이겠다. 좋은 풀밭에서 그들을 먹이고 이스라엘의 높은 산들에 그들의 목장을 만들어주겠다. 그들은 그곳 좋은 목장에서 누워 쉬고 이스라엘 산악 지방의 기름진 풀밭에서 뜯어먹을 것이다. 내가 몸소 내 양떼를 먹이고 내가 몸소 그들을 누워 쉬게 하겠다. 주 하느님의 말이다. 잃어버린 양은 찾아내고 흩어진 양은 도로 데려오며 부러진 양은 싸매주고 아픈 것은 온기를 북돋아 주겠다. 그러나 기름지고 힘센 양은 없애버리겠다. 나는 이렇게 공정의 양떼를 먹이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제2독서 사도 바오로의 로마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받은 성령을 통하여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졌습니다. 우리가 아직 나약하던 시절 그리스도께서는 정해진 때에 불경한 자들을 위하여 돌아가셨습니다. 의로운 일을 위해서라도 죽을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혹시 착한 사람을 위해서라면 누가 죽겠다고 나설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심으로써 하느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당신의 사랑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분의 피로 의롭게 된 우리가 그분을 통하여 하느님의 진노에서 구원을 받게 되리라는 것은 더욱 분명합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원수였을 때에 그분 아드님의 죽음으로 그분과 화해하게 되었다면 화해가 이루어진 지금 그 아드님의 생명으로 구원을 받게 되리라는 것은 더욱 분명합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는 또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느님을 자랑합니다. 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제 화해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복음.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가운데서 한 마리를 잃으면 99마리를 광야에 놓아둔 채 잃은 양을 찾을 때까지 뒤쫓아가지 않느냐. 그러다가 양을 찾으며 기뻐하며 어깨에 메고 집으로 가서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내 양을 찾았습니다. 하고 말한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와 같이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인 99보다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더 기뻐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하느님 자비의 비유라고 불리는 루카복음서 15장의 되찾는 것들의 비유는 하느님 기쁨의 비유라고도 불릴만 합니다. 기쁨은 자비를 넘어섭니다. 누군가에게 기쁨이 된다는 것은 단순히 자비의 대상이 되는 것과는 다릅니다. 자비는 우리가 하느님에게서 받는 것이고 기쁨은 우리가 그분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분께 돌아감으로써, 그분께 발견됨으로써 하느님께서 우리를 찾아 나서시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우리가 그분께 발견되도록 자신을 내맡겨야 합니다. 누구나 길을 잃을 수 있지요. 중요한 것은 다시 발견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나를 찾으시는 분 앞에 나와 서기만 하면 됩니다. 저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그분께서는 우리를 품에 안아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얼마나 기쁜가. 내 아들이, 내 딸이 돌아왔다. 우리가 할 일은 그저 그분의 눈길 아래 머무르는 것입니다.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대축일에 듣는 이 복음은 예수님 마음을 직접 언급하지 않지만 그리스도의 마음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사랑에서 출발합니다. 제2차 바티칸 공의회 이후의 교회는 이 신심이 시작되던 시대에 심장이라는 상징을 넘어서서 그 실체인 그리스도의 인격에 대한 통합적 신심을 기르도록 권고합니다. 사실 예수님 마음은 그분의 전 인격을 요약합니다. 그래서 예수 성심의 신비는 예수님의 구원적 사랑 전체의 신비입니다. 암브로시오 성인의 기도를 바치며 이 신비 안에 머무르도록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소서 주 예수님, 저에게 오소서, 저를 찾으소서, 저를 발견하소서, 저를 품에 안아 데려가 주소서.